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연산동에 있는 혜원정사에 가보았습니다. 혜원정사의 창건은 1925년 일제의 한국강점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당시 부근 마을에 살고 있던 김덕만 노인이 이곳에 왔다가 옛 절터를 발견하고 이곳에 작은 사찰을 건립하게 되었는데요. 고산 스님이 1975년 사찰터 물색차 이곳을 답사하던 중 옛 절터였던 이곳을 주목하고 사찰 재건을 시작하여 오늘날의 혜원정사가 창건되었다고 합니다. 혜원정사는 부산 지역 포교의 핵심 사찰이라고 합니다. 육화정신을 바탕으로 불교대학, 시민선방, 고산장학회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많은 신행단체들이 앞장서 부산 지역 포교와 불교 대사회적 소임을 다하고 있는 곳입니다. 혜원정사의 입구에는 천왕문이 있는데 하층은 천왕문이고 상층은 범종각으로 공간 절약형 건물입니다. 천왕문은 입구 양측에 이렇게 사천왕 불상이 위엄 있는 모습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불상들이 놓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육화전이 있습니다. 다른 사찰에서는 볼 수 없는 편액의 불전입니다. 불자들의 법회 장소로 이용되며 불자들이 신청을 받아 영구 위패를 봉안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위로 올라가면 대웅보전이 보입니다. 대웅보전은 석가모니불, 약사불, 아미타불을 닷집을 세워 봉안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와 연꽃, 대나무와 쌀미자형 꽃살무늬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대웅보전 뒤편에는 해수관음 불상이 놓여 있습니다. 이곳은 고산 스님께서 주석하시는 방장실입니다. 정갈하고 온화한 느낌을 받았어요. 사진처럼 이곳으로 올라가면 나한전이 있습니다. 나한전에는 부처님 당시에 깨달은 제자들인 아라한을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혜원정사를 간단하게 둘러보았는데요. 정사가 풍경도 아름답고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기분 좋게 구경하고 왔습니다.